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늘은 마비노기 전설룬 월드컵 한번 만들어봤어요. 제가 만들고 싶은 거는 전설룬 티어표 이런 거 만들고 싶은데 아직 전설룬 한 개밖에 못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써보지 않은 상태에서 뭐가 좋다 뭐가 안 좋다 이렇게 평가하는 게 더 공부해보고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마비노기 전설룬 월드컵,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요거 그냥 룬 도감 보면서 쭉 읽어도 되는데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두 개를 먹었어. <laughs> 두 개를 먹었을 때 뭐를 쓸지 그런 마인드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총 21개의 전설룬이 있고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개를 먹었을 때 뭐를 쓸지라는 거예요. 스크린샷 그렸네. 안 바꿨네. 그냥 이거는 보시고. 자, 무기룬 격전 플러스 대 타오르는 불씨 두 개입니다. 한 개는 자신의 주변 5m 범위 내에 있는 적의 수에 따라서 피해가 최대 18% 증가된다. 최대 18%라니까 한 마리당 올라가는 피해량이 있겠죠. 뭐 그런 게 있을 것 같고, 그거는 명시되어 있지 않고, 그리고 피해가 올라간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랑 또 다를 수가 있다. 이 공격력 메커니즘이 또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격전이란 이 게임이 제가 해본 결과, 지금까지 겪어본 결과 몹들이 많이 나와요. 보스전에서도 쫄 구간이 나오는 구간들이 있고, 그래서 자신의 범위 5m, 5m라고 하는 범위가 근접들이 쓸 수 있는 그런 룬이잖아요. 원거리들은 5m가 생각보다 짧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타오르는 불씨, 연타 스킬 사용 시 6초 동안 기본 공격이 타겟 주변 최대 4명에게 지속 피해를 준다. 화상을 준다. 요 데미지는 보니까 공격력에 따라 가지고 약간 변동이 있더라고요. 내 공격력이 높으면은 이게 수치도 높아지고 수치도 낮아지고 그런 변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타 스킬을 사용했을 때 재사용 대기 시간 10초 걸리는 그 4명한테 지속 피해를 주는 그 옵션입니다. 요거 두 개 생각해보면은 이 수치가 제가 공격력이 만 정도 되는데 만보다 좀 높은 것 같아요. 만 정도 되는데 254면은 숫자가 너무 낮은 것 같아요. 데미지 뜨는 거 보면은 뭐 치명타 터지면은 5만 뭐 이렇게도 뜨는데 이 숫자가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아무리 지속피해라고 해도 이 화상에 들어가는 이 지속피해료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이 숫자가 공격력 기반해가지고 올라간다고 해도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실제로 써봤을 때 이 지속피해가 254가 아니라 거기에 뭐 치명타가 붙고 뭐가 붙고 해가지고 더 뜰 수도 있어요. 근데 현 시점에서는 약간 이 데미지 자체는 높진 않은 것 같고, 다만 이런 거를 활용한다고 할 때 이 화상에 연계된 뭔가 그죠? 시너지 뭐 그런 것들을 좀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는 이 두 개만 딱 범위 비교해 보면은 그런 시너지가 아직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한테 만약 이 두 개 룬이 있다고 하면은 저는 격전을 받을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오는 몹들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5m 범위가 좀 애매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피해가 늘어나는 게 약간 직관적이니까 이 두 개가 있다면은 격전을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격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매칭입니다. 무기룬 명함 vs 경로 플러스입니다. 자, 명함 같은 경우는 공격 적중 시 35% 확률로 지속 피해를 준다라는 부분이고, 아까 그 화상이랑 다르게 숫자가 좀 높죠? 내가 만 데미지 정도, 공격력이 만 정도인데 2500 정도 나오는 거 보면은 한 25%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 공격 대비해가지고 공격 적중 시 확률로 주기 때문에 요건 약간 다른 부분. 근데 공격을 팡팡팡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웬만하면은 재사용 대기 시간 10초에 한 번씩은 걸릴 것 같아요. 공격을 막 쿨 길게 하는 이런 대검 아닌 이상이야 웬만하면은 10초에 한 번씩 발동되는 효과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속피해 신성 혹은 암흑을 준다. 요게 약간 변수네요. 신성이나 암흑 두 개 중에 하나를 주는 거니까 뭔가 세팅하기 더 어렵지 않을까? 신성 효과를 줬을 때 뭐 시너지를 나는 것들, 혹은 암흑 효과를 줬을 때 시너지를 나는 것들 맞추기가 좀 더 어렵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렇게 들고 경로를 봅시다. 경로 각각 10초라서. 아, 이게 각각 10초예요? 둘 다 발동돼? 둘 다 발동되면은 그러면은 이 데미지도 두 번이고, 오, 좋네요. 두 번째 경로 10초마다 3초 동안 공격력이 36% 증가된다. 그러면은 비는 시간 생각해가지고 계산을 하면은 몇이야? <laughs> 3.6 나누기 10 곱하기 3 하면은 10.8, 그냥 상시로 10.8 정도라 생각하면 돼요. 공격력. 근데 우리가 좋다고 얘기하는 뭐 천개의 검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뭐 20% 정도 올라가, 15%에서 20% 정도 올라가거든요. 뭐 요거는 또 조건이 없으니까. 그리고 요게 발동됐을 때 약간 폭딜을 넣는 딜 사이클 맞춰가지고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활용도가 있을 것 같고, 요건 또 직관적으로 좋네요. 그죠? 요게 딱 터졌을 때 아다리가 맞춰가지고 <laughs> 공격력 36% 받을 때 쓰면은 오히려 그냥 상시 15% 늘려주는 애들보다 활용도가 더 있을 수도 있어. 네, 그런 거 진짜 꼼꼼하게 버프창 보면서 하시는 분들. 그게 아니더라도 그냥 평균적으로 한 10% 정도 늘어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둘 중에 저는 경로 쓸 것 같습니다. 이게 따로따로 들어간다? 따로따로 들어가면은 데미지. 그래도 경로 쓸 것 같아요. 이게 좀 아쉬워. 지속피해 데미지가 실제로 바뀌는 걸 봐야겠지만은 이 데미지가 그냥 그대로 들어간다고 하면은 우리가 공격할 때 스킬 같은 거 쓰면 5만 뭐 10만까지도 뜨던데 2500? 두 개 둘 다 신성도 바뀌고 암흑도 바뀐다고 해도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경로 쪽을 쓸 것 같다. 근데 명함을 갈진 않을 것 같다. 그죠? 아까 화상처럼 그렇게 활용도가 있을 수 있으니까 현 시점에서는 경로를 쓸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살아있는 번개불, 무수한 담금질. 요거는 무수한 담금질이 좋다고 표현을 많이 하고 있죠.
살아있는 번개불. 강타 스킬 사용 시 6초 동안 기본 공격이 지속피해 효과를 준다. 아, 지속피해류들이 아직은 애매한 것 같아요. 이거는 세팅을 좀 더 맞춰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지속피해 관련된 뭔가 스킬이 있는 직업들이 있을 수 있어. 감전되면은 뭐 추가 머시기가 발동된다, 그런 애들이 있을 수 있어. 그럴 때 뭔가 조합을 짜가지고 하는 그런 류인 것 같고, 아직까지는 그 조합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보면은 뭐 무수한 담금질, 이거는 뭐 좋다고 하죠, 그죠? 12% 일단 올려주고 15강 이상 되면은 20%까지 올려주는 거니까 이런 거는 뭐 그냥 직관적으로 좋다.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공격력이 20% 올라갔다고 해서 최종 피해가 20% 올라가는지는 검증을 해봐야 돼. 제가 호섭이 몇 번 때려본 결과 그건 아닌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공격력이 올라갔는데 왜 데미지가 이거밖에 안 올라갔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데미지 공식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격력이 올라가면 기분이 좋으니까 무수한 담금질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병과 천자료의 검입니다. 이것도 뭐 역병이 상대가 안 좋은 것 같은데 지속 피해류 이런 것들은 좀 연구해 보자고요. <laughs> 아직까지 모르겠다는 거지. 해당 효과를 보유한 적이 사망하면은 약간 시폭 같은 거네요. 그죠? 약화 효과를 부여하고 5초 동안 얘가 죽으면은 옆에 있는 애들이 지속 피해를 받는다라는 건데, 이 지속피해 중독의 효과에 대해서 좀 더 시너지를 내는 그런 것들을 찾아야 될 것 같다. 여기서는 뭐 천자료의 검 같은 경우는 현재 검 클래스를 40렙 올리면은 공격력이 4% 증가되는, 4%씩 증가되는 거고 6중초까지 되는데, 현재는 4캐릭밖에 없어요. 그 검방, 그리고 검술사, 대검, 얼음술사 이렇게 4직업이 있는데, 앞으로 도적이나 뭐 검을 쓰는 캐릭터들이 나올 거니까 그렇게 됐을 경우에 현재는 최대 16%, 이제 미래에는 24%까지 상시로 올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이죠. 무수한 담금질에 비해서도 이 최대 포텐은 더 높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클래스 레벨 40렙 올리는 게 좀 번거롭긴 한데 또 못 올리는 부분 아니거든요. 무수한 담금질이 최대 20%인 거랑 비교했을 때 얘가 현재는 성능이 더 낮은데 미래에는 포텐이 좀 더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조건 달성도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둘을 가지고 있다면은 일단은 천자료의 검을 쓰게 될 것 같습니다. 요 지속 피해료는 아직까지는 좀 연구가 필요한 단계인 것 같아요. 구리다, 쓰레기다 이건 아니고 연구가 필요한 단계. 현 시점에서는 제가 두 개 가지고 있는 중에 뭐를 쓸 거냐라는 거를 보는 거니까 저는 천자료의 검을 쓸 것 같습니다. 자, 결투와 경이. 결투도 좋은 룬을 알고 있거든요. 적에게 주는 피해 18% 증가, multi-hit 피해는 6% 감소. 그러니까 multi-hit가 판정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multi-hit가 그냥 여러 명 치면 multi-hit인가? <laughs> 아니면 뭐 연타나 강타처럼 이제 발동이 되는 그런 효과인가? 뭐 그런 게 좀 아직까지 좀 더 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 적에게 주는 모든 피해가 6% 증가된다 라는 거는 그냥 깔끔하게 좋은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게 multi-hit라는 게 뭐 이런 페널티가 있다고 해도 1대1로 상대할 때 뭐 데미지를 높여주는 거면은 석궁이라든지 아니면 보스전에서 좀 극딜을 좀 뽑아야 되는 그런 캐릭터라든지 그런 거 할 때 굉장히 직관적으로 쓸만한 그런 캐릭터인 것 같고, multi-hit 6% 이게 쫄 구간에서 6%를 손해본다고 해도 1대1 보스전에서 데미지가 증가된다고 한다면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룬인 것 같아요. 혹은 뭐 멀티 뜰 때 18% 감소되고 주는 피해, 적에게 모든 피해가 18% 증가되고 그런 건 모르겠는데, 아니면은 일단은 18% 증가되고 멀티 뜰 때는 6% 감소돼가지고 멀티 뜰 때는 12%가 되는 건가? <laughs> 하여튼 직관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요 매칭은 매치운이 안 좋아, 결투가. 얘 충분히 결승전까지 갈 수 있는 운인데, 경이 기본 공격 적중 시 모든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이 8% 감소된다. 요게 너무 좋은 것 같거든요. 기본 공격을 안 하는 캐릭터들도 있어. 네, 평타를 섞어서 쓰는 캐릭터인 경우에는 이 경이의 포텐이란 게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재사용 뭐 내부 쿨 같은 것도 없잖아요. 내부 쿨이 있으면은 관로 해가지고 써놨겠지. 기본 공격 막 두 대 때리면 16% 감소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뭐 수도사가 이게 경이룬 쓰면 엄청 좋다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화염법사이기 때문에 제가 선택하라고 하면은 제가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은 뭐 결투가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범용적으로 생각했을 때 화염법사도 평캔을 써가지고 약간 평타 섞어서 쓰면 경이가 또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스킬 쿨이 좀 애매할 때 평타를 넣으면은 요게 또 돌아가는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골라라고 하면은 저는 경이를 쓸 것 같습니다. 요거는 솔직히 좀 논쟁의 여지가 있을 것 같다. <laughs> 평타 세 방 날리는 캐릭 좋겠다. 이거는 직업에 마다 좀 다를 것 같아요. 화염법사는 솔직히 그렇게 필요 없는 부분인데, 그래도 재사용 대기 시간 8% 감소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다. 경이로 고르겠습니다. 자, 옛검투사 대 냉혹한 겨울. 옛검투사는 적에게 피해를 받으면 6초 동안 공격력이 4% 증가된다. 그래서 6중첩이 된다 라는 거고, 냉혹한 겨울은 강타 적중 시 지속 피해를 준다. 지속 피해를 주고 이동 속도랑 공격력을 감소시킨다. 오, 얘는 지속 피해류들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이속 감소, 공격력 감소, 재사용 대기 시간 3초, 10초 동안이니까 여러 명한테도 적용되는 건가? 계속 유지가 되는 것 같은데 디버프 쪽에는 완전 좋은 것 같고요. 다만 얘도 매치운이 옛검투사, 이거 탱커라든지 뭐 좀 맞는 캐릭터들 앞에 근접 캐릭터들이 쓰면은 상시 유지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텍스트만 봤을 때 공격력이 4% 증가되고 최대 6회까지 중첩되는 거니까 24%죠. 직관적인 옛검투사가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거 지속 피해류는 연구를 좀 해봅시다. 여태까지 봤던 지속 피해류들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디버프류이기 때문에 디버프가 또 필요한 그런 상황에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이동속도 50% 감소라는 게 보스한테도 적용이 되나요? 그런 거는 좀 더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직관적으로 좋아 보이는 옛검투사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뇌 대 영혼 수학자. 고뇌 같은 경우는 공격 적중 시 적에게 지속피해, 중독, 출혈, 정신을 준다라는 건데, 요것도 아까 뭐 신성 암흑 요거라고 한다면은 얘네들도 다 따로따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지속피해, 출혈도 따로 들어가고, 지속피해, 중독도 따로 들어가고, 지속피해, 정신도 따로 들어가고, 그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세 개가 다 들어간다고 해도 잘 모르겠다. 그죠? 잘 모르겠다. 이 지속피해류는 좀 더 연구가 필요한 부분인 것 같고, 영혼수학자, 지속피해 정신을 보유한 적 공격 시 타격의 방어력이 감소돼서 10초 동안 받는 피해가 10% 증가된다. 적에게 주는 피해가 10초 동안 10% 증가된다. 최대한 피해는 해당 효과는 이중첩된다. 이런 게 약간 시너지 받는 거. 이 시너지면은 정신이 걸려있으면은 방어력이 이중첩이니까 20%도 감소된다는 거잖아. 그리고 피해도 20% 증가되고. 아, 얘는 활용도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좋다고 얘기하는 뭐 천개의 검이나 그런 애들보다 더 좋을 수 있겠는데요? 시너지를 좀 발휘하면은. 근데 정신을 땡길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지속피해 정신. 얘네 둘을 못 쓰잖아요, 동시에. 방어 쪽에 약간 정신 지속피해를 주는 그런 옵션이라든지 아니면은 스킬 중에 직업 중에 지속피해 정신을 주는 직업이면은 영혼수확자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 텍스트만 봤을 때는. 근데 저는 화염법사이기 때문에 이 지속피해 정신이 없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못 쓰는 거지. 지금 당장은 이게 없는 그런 옵션인 거죠. 지속피해 정신을 땡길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은 아까 봤던 천개의 검보다 더 좋은 옵션일 것 같죠. 지금 당장은 못 쓰는데 시너지를 하면은 더 포텐이 있는 그런 옵션. 둘 중에 뭐를 쓸 거냐 하면은 고뇌를 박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둘 중에 뭐가 갖고 싶냐면은 영혼수확자 갖고 싶긴 해. 그 마인드로 영혼수확자 가겠습니다. 자, 차오르는 안개 대 가시덩쿨. 차오르는 안개는 전투 중에 매 2초마다 적에게 주는 피해가 6% 증가된다. 4회 중첩된다. 그러니까 8초면은 피해가 24% 증가된다는 거죠. 근데 피해를 받으면 효과가 초기화되고, 안 맞아야 되네. 맞으면은 꽝이네. 안 맞아야 되네. 가시덩쿨. 받는 피해와 주는 피해가 모두 25% 증가된다. 아, 얘는 비슷비슷한 거네요. 그죠? 얘는 안 맞으면은 8초 동안 안 맞으면은 최대 24%. 얘는 맞으면 더 아프게 맞는다. 근데 이게 8초 동안 안 맞을 수 있나? 내가 컨트롤이 진짜 개쩐다고 해도 8초 동안 예열하는 그런 시간도 있고, 얘는 맞으면 더 아프게 맞는다. 안 맞기 vs 더 아프게 맞기. 사용 난이도는 가시덩쿨이 더 쉬울 것 같거든요. 얘는 안 맞아야지 피해가 증가되는 거니까. 네, 생존력 자체는 차오르는 안개가 더 좋을 수도 있고. 이거 좀 어렵다. 맞아서 공격력이 초기화 되느냐, 맞아서 더 아프게 맞느냐, 이건데 어렵네요. 억지로 맞는 그 패턴이 있을 거거든. 이거를 못 피하는 패턴이 있을 거야. 그런 거를 생각할 때 못 피하는 패턴에 맞아가지고 죽을 수도 있는 거야. 못 피하는 패턴 맞아서 데미지 초기화되기, 버프 초기화되기, 못 피하는 거 맞아가지고 죽기. 어렵다. 근데 이게 예열하는 시간도 있으니까 8초 동안 올라가는 시간도 있으니까 저는 가시덩쿨. <laughs> 저는 가시덩쿨. 제 성향, 이거는 순수 제 성향에 따라가지고 가시덩쿨을 선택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이 효과만 보면은 24%, 25% 이렇게 볼 수 있는데 8초라는 시간이 아까워.
8초면은 극딜을 넣을 수 있는 시간인데 그거 생각해가지고 가시덩굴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성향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자, 눈먼 분노 vs 질풍 플러스. 눈먼 분노는 연타 적중 시 주는 피해 2% 증가, 해당 효과는 12회 중첩, 연타가 아닌 공격 적중 시 즉시 해제. 야, 이거는 석궁밖에 못 쓰겠는데요? 석궁 호다다다닥 하는 거 있거든요? 호다다다닥? 그거밖에 못 쓰겠는데? 이거 초기화가 효과가 해제가 금방 될 것 같은데? 최대 12%니까 24% 피해가 늘어나는 거고. 그리고 질풍은 보면은 타겟 한 명을 3번 공격할 때 충격파 발동. 요거는 지속 피해도 아니네요. 얘는 그냥 순수 데미지네. 3번 공격할 때. 아, 근데 둘 다 석궁이라고 생각해봐. 그죠? 둘 다 석궁이라고 생각해보면은 호다다다다닥 해가지고 3번 공격할 때마다 이거니까 데미지가 너무 낮다. 근데 이 룬의 문제, 데미지 바뀌는 룬의 문제는 데미지가 너무 낮다. 1초 동안 계속 발동시켜도 1초에 1529 데미지인데 이게 데미지가 너무 낮다. 3번 공격할 타겟 한 명을. 내부쿨. 내부쿨 없으면은 그냥 개사기 될 수 있는데 내부쿨 1초마다 이 데미지 들어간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 거. 아, 수도사는 모든 공격이 연타예요? 수도사, 석궁 뭐 요런 캐릭터들은 눈먼 분노 약간 상시 24% 버프 같은 느낌으로 활용할 수 있겠네요. 강타 연타 같이 떠도 안 해결 안 된다. 일단 요 픽은 제가 볼 때는 질풍이 너무 구려. 제가 생각할 때. 그리고 여기 지속 피해 뭐 충격파 이런 것도 아닌 게 뭐 시너지를 좀 찾기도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눈먼 분노로 가겠습니다. 자, 몰아치는 바람 대 조화. 기본 공격 시 6초 동안 공격력 4% 증가. 해당 공격은 6회 중첩. 요것도 뭐 6번 때리면 24% 계속 달고 있는 거네요. 무기는 좋은 것들이 많네. 천개의 검만 좋은 게 아니네. 자, 무기름 조화. 요것도 화상, 빙결, 감전, 지속 피해 주는 지속 피해류. 시너지를 좀 더 연구해야 된다. 요것도 일단 몰아치는 바람으로 갈게요. 시너지로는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연구가 필요하다. 자, 요건 부전승이네요. 파열이 가겠습니다. 자, 11강. 11강으로 넘어왔어요. 경로 플러스 대 눈먼 분노. 경로 플러스는 10초마다 3초 동안 공격력이 36% 증가되는 거. 눈먼 분노는 연타 적중 시 2%씩 증가해가지고 12회 중첩되는 거. 연타가 아닐 때 즉시 해제. 요거는 직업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직업에 따라서. 그래서 아까 뭐 저기 이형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연타가 유지가 되는 직업이면은 24% 상시 유지 같은 느낌으로 눈먼 분노가 좋을 수 있을 것 같고, 그게 아닌 직업들은 경로 약간 몰빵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뭐 그 정도 차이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연구해 볼 만한 부분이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랑 주는 피해가 올라가는 거랑 이게 뭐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이는데 한번 실험을 해봐야 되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게 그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는 공격력이 36% 올라간다고 해서 데미지가 36% 올라가는 거 아니야. 허수아비 때려보면 약간 그런 느낌 들어요. 뭔가 공식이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주는 피해 몇 프로 올라가는 거 요거는 제가 실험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제 지금 심정으로는 주는 피해 쪽이 더 좋을 것 같아. 느낌이.
그래서 눈먼 분노 쪽에 좀 더 마음이 끌리네요. 저의 화법이라서 사실 연타 적중, 연타 유지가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뭐 직업적인 거 떠나가지고 그냥 제 개인적인 선호를 생각한다면은 눈먼 분노 쪽이 좀 더 끌리긴 하네요. 눈먼 분노로 가겠습니다. 자, 파열 대 몰아치는 바람. 파열은 아까 부전승으로 올라왔죠. 지속 피해료는 지금 계속 좀 더 연구가 필요하다라는 그런 마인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몰아치는 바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자루의 검 vs 경이. 야, 이거 사실상 결승전 아니야? 천자루의 검 vs 경이. 천자루의 검은 클래스 레벨 40 올리는 게 난이도가 높진 않습니다. 저도 아직 안 되긴 했는데 뭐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경 써서 하면은. 그렇게 됐을 때 공격력 상시 16%, 나중에는 24%까지 이렇게 되는 거고, 경이 같은 경우는 기본 공격 적중 시 쿨감. 아, 기본 공격 둘 다 좋다. <laughs> 만약에 이거 두 개를 가지고 아, 뭐 써야 돼서 이렇게 게시물을 올린다? 커뮤니티에 게시물 쓴다? 그러면은 욕먹죠, 그죠? 아무거나 써 이 새끼야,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비틱질 되는 거지, 비틱질. 근데 실제로 이런 고민을 하는 분이 계실 수 있어. 나는 천자료검이랑 경이 나와가지고 뭐 써야 되는지 고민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직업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직업에 따라서. 화염법사 같은 경우는 기본 공격을 잘 안 해. 스킬 쿨을 계속 돌리고 기본 공격을 잘 안 하기 때문에 경이보다는 천자루의 검이 훨씬 범용적으로 좋을 것 같고. 근데 그건 있다. 기본 공격을 주로 하는 캐릭터들은 스킬 쿨이 감소되는 게 유리한가요? <laughs> 얼마나 유리한지 이걸 모르겠다. 스킬을 뭐 다 안 쓰나? 직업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저는 화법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저의 직업적인 마인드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천자루의 검, 범용성이 있는 천자루의 검으로 갈 것 같습니다. 수도사는 뭐 경이, 기본 공격을 많이 쓰는 그런 캐릭터들, 이게 시너지가 나는 캐릭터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얘보다 훨씬 더 좋게 쓸 수 있는 캐릭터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수도사를 안 해보기도 했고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범용성이 높은 천자루의 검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수한 담금질과 가시덩쿨. 무수한 담금질은 뭐 상시 20%까지 달 수 있는 거고, 가시덩쿨 같은 경우는 주는 피해, 받는 피해 25% 증가. 숫자는 얘가 더 높아요. 그리고 주는 피해고 공격력이다. 요 정도 차이가 있어. 대신 얘는 페널티가 있다. 받는 피해 25% 증가도 된다 라는 게 페널티가 있는데, 아, 어렵다. 어렵다. 15강이 좀 빡세긴 하거든요. 언젠가 달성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해. 근데 뭐 빡세긴 합니다. 15강. 무기를 지금 강화 몰빵하면은 또 못할 건 아니고. 가시덩쿨. 아까 생각했던 그 공격력과 주는 피해 뭐가 더 좋을까 이런 거를 좀 비교했을 때 저는 지금 생각하는 거는 주는 피해 쪽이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같은 수치라고 했을 때 메커니즘적으로 뭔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실험은 해봐야 돼. 개인적인 선호로 페널티가 있다고 하더라도 안 맞으면 그만이니까. <laughs> 안 맞으면 그만이니까 라는 마인드로 가시덩쿨이 좀 더 끌리긴 합니다. 말이 맞는 캐릭터들은 좀 담금질이 좋을 수도 있고 범용적으로는 이쪽이 더 좋을 수도 있고. 아, 고민되네요. 저는 가시덩쿨 갈게요. 옛검투사 vs 영혼수학자입니다. 옛검투사는 공격을 받았을 때 최대 24%까지 공격력이 늘어나는 거. 영혼수학자는 지속피해 정신이 있다면은 타겟의 받는 피해가 20% 증가되고 내가 적에게 주는 피해가 20% 증가되면은 사실상 40% 아니야? 영혼 수확자 이거 개사기인 것 같은데? 님들 어떻게 보세요? 다른 것들 아까 보면은 뭐 20%, 25% 페널티 받으면서 이랬잖아. 얘는 근데 지속피해 정신을 유지한다는 조건이 있긴 해요. 근데 이게 유지가 되면은 2회 증폭, 공격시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것도 약간 지속피해 류들처럼 지속피해 발동되는 그런 류들처럼 좀 뭔가 연구의 영역으로 남겨둡시다. 영혼수확자는 개떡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연구의 영역으로 남겨두고 옛검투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뭔가 쓸만한 부분은 이쪽으로 갈게요. 하, 영혼수확자. 그죠? 이게 적이 받는 피해도 20% 증가되고 내가 주는 피해도 20% 증가되니까 40%잖아 사실상. 이거 한번 볼까요? 방어, 룬. 방어 쪽에 그거만 있으면 되거든? 정신 피해 주는 애만 있으면 되거든? 고요한 적 공격 시 옮기는 거네, 얘는. 카운터 공격 시 검은 불길. 지속 피해 정신을 준다. 몇 초 동안 유지되는지 그런 건 없네. 재사용 대기 시간 3초. 3초마다 갱신되면 계속 뭐 상시 유지가 되는 건가? 카운터 공격이 많이 뜨나? 제가 도감을 좀 살펴보니까 영혼 수확자를 활용한다면은 이 검은 불길 얘랑 시너지를 좀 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얘가 지속피해 정신을 준다라는 게 있기 때문에 카운터 공격 시 카운터 공격이 발동이 뭐 어려운지 그 난이도는 좀 봐야 될 것 같고, 재사용 대기 시간 3초, 3초마다 계속 갱신돼가지고 지속피해 정신이 유지되는지 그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써봐야 될 것 같아. 지금 <laughs> 모르겠어. 일단 영혼수확자, 검은불길, 시너지는 연구의 영역으로 남겨놓고 옛검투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격전 부전승이네요. 자, 6강입니다. 몰아치는 바람 대 천자료의 검. 몰아치는 바람은 기본 공격 시 24%까지 중첩되는 거고, 천자료의 검은 그냥 기본으로 깔리는 거죠. 기본으로 현재는 16%, 그리고 나중에는 24%까지. 그래서 요게 조건이 없기 때문에, 조건이 있지만은 그렇게 높진 않기 때문에 천자료의 검이 더 좋아 보이죠. 기본 공격을 안 하는, 잘 안 하는 그런 직업들도 많기 때문에 천자료의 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옛검투사 대 가시덩쿨. 옛검투사 맞으면은 24%까지. 받는 피해 주는 피해 25% 증가. 요게 탱커 딜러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탱커는 앞에서 전면에서 좀 데미지를 맞아야 되는 캐릭터는 가시덩쿨을 쓰기 힘들 거야. 근데 저는 원거리 딜러기 때문에 가시덩쿨로 갈게요. 안 맞으면 그만이야. 눈먼 분노 격전. 연타 적중 시 중첩. 주는 피해 24%까지. 그리고 격전은 자신의 주변에 적이 많으면은 주는 피해가 18% 최대 증가. 요것도 약간 근접 원딜 네, 요 차이인 것 같은데, 연타적 충시라는 그 조건이 발동되는 그런 캐릭이 많진 않은 것 같아. 수도사, 뭐 석궁 이렇게 떠오르는데 조건이 약간 까다로운 것 같아가지고 일단 요 두 개로 하면은 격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3강입니다. 천자루의 검 대 격전. 주는 피해랑 공격력의 차이인데, 그리고 발동 효과도 있고 발동하는 조건도 있고 주변에 5m 범위 내에 적이 있어야 되니까 근접이면은 격전 쓸 것 같고요. 원거리면은 천자루의 검 쓸 것 같고, 근데 범위 적의 수에 따라서 최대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몇 마리가 몇 프로 올려주는 그런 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최대 18%인데 18마리 있어야지 18% 늘어난 걸 수도 있고 100마리 있어야지 <laughs> 늘어난 걸 수도 있고 뭐 그러진 않았을 것 같아. 보면 18이라는 숫자가 왜 나왔을까 보면은 뭐 한 마리당 6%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3마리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 하는데 그 부분은 좀 봐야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쫄이 많이 안 나오는 구간에서 활용도가 좀 부족할 수 있다. 원거리나 그렇게 봤을 때는 범용성이 높은 천자루의 검이 좋아 보이네요. 전승. 무기 전설룬 월드컵 결승전입니다. 천자루의 검 대 가시덩쿨. 가시덩쿨이 사실 결승전까지 올라올 만한 친구인지는 모르겠어요. 이 페널티가 너무 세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주는 피해라는 옵션이 공격보다 좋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얘가 약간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올라왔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제가 의도한 바는 아니지만은 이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천자루의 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옛말에 칼은 안으로 굽는다고 했죠? 내 새끼이기 때문에 결승전 우승시키겠습니다. <laughs> 자, 짝짝짝짝. 마비노기 월드컵, 전설룬 월드컵, 우승은 제가 가지고 있는 천자루의 검이 우승을 했네요. 아, 원래 내가 갖고 싶은 걸 올리는 거로 하려고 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돼버렸네, 그냥. 내 새끼 돼버렸네. <laughs> 천자루의 검 없는 분 없죠? 이렇게 한번 <laughs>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은 이렇게 링크 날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면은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뭐 이렇게 읽어보니까 어떤 룬들이 있는지 좀 볼 수 있네요. 오늘 이렇게 천자루의 검, 전설룬, 무기룬 이런 걸 많이 봤는데 정신공격 그건 좀 궁금하긴 하다. 지속 피해류들은 좀 더 연구를 많이 해야 되는 것 같고, 오늘 이렇게 마비노기 전설룬, 무기룬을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요거 반응 좋으면은 방어구도 한번 딱 정리해가지고 올려보도록 할게요. <laughs> 요 링크는 제가 지금 비공개로 해놨는데 공개로 바꿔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재밌게 한번 놀아보시고 의견도 남겨주시면은, 이거 해놓으면 또 랭킹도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다른 분들이 어떤 선택했는지 이런 것도 볼 수 있어. 승률 이런 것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많이 쌓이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알 수 있는 그런 영역입니다. 자, 이렇게 콘텐츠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